아, 테스트. 자, 또 목요일이 왔습니다. 이재명 당대표의 살인미수 사건을 재수사를 촉구하는 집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아, 많은 언론에서도 이재명 당대표의 살인미수 사건에 대해서 일월달 한 주간 정도만 다루었을 뿐 그 뒤로는 오 개월이 지난 지금에도 아무런 소식조차 없습니다. 그 누구 하나 관심조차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에 어, 일 심 결심을 하기로 했으나 사월 이십구일에 느닷없는 그 사건 병합이 이루어져 가지고 어, 전자팔찌 부착 부분이 이제 이 사건에 병합이 되어서 그날 결심은 하지 못하고 오월 이십일일 오후에 이제 아마 결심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공교롭게도 세 시 삼십 분에 법정이 열리는데 세 시 삼십 분이 아닌 세 시경에 제가 저 길 건너편에서 신호를 이제 길을 건너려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신호가 굉장히 긴 겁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신호가 길까 하고 생각을 한참 하고 있었는데 어, 앞에 이제 경찰의 오토바이 두 대, 그리고 그 경호 차량 두 대, 중간에는 이제 브이아이피 차량, 후면에도 경호 차량 두 대, 또 경찰의 오토바이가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나갑니다. 그렇게 지나가더니 어, 법원으로, 부산지방법원으로 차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걸 목격하고는 아, 무언가 전화로는 말할 수 없는, 직접 대면을 하고서야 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도중에 예, 저기 놓으시고 두 분의 동지님들이 또 오셨습니다.
눌러주시고 옆으로, 예, 옆에 오십시오. 저 옆에 오십시오. 자, 이제 또 두 분이 더 오셨습니다. 두 분이 더 오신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전 수영구 구의원이신 최종태 전 의원님 오셨습니다. 또 전 시의원이신 김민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어, 일단 그렇게 해서 그, 그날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검사의 변론이 날카롭거나 조금 뭔가 범인 김진성이나 그 공범이 어, 놀랄만한 뭔가 좀 화끈거릴 만한 어떤 그런 송곳 같은 질문 없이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예상했던 뭐 공범의 그 범행 동기에 관련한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선 새로 오신 분들에게 먼저 이제 마이크를 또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찍고 있다고요?
예.
아.
제가 요거 들고 있습니다. 보고 말씀하시면 돼요. 예. 네, 시간을 저 지금 예. 이, 이, 이 얘기 아니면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 말씀 하시죠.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이 사건에 네.
최종태입니다. 저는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의 테러 사건에 대한 재판 과정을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어, 근데 왜 여기 그 집회에 왔느냐 하면 어, 재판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 재판이 과연 제대로 진행될 건가 하는 그런 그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사가 철저하지, 철저하게 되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재판의 결과는 뻔할 것 같은데 그 재판의 결과에 저는 승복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왔고, 그리고 매주 목요일마다 집회를 하는 우리 그 분들이 계시기에 이분들의 생각은 또 어떠신지, 또 이분들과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일은 뭔지 이런 거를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지난 국회의원 선거 때 여러 가지 의제가, 과제가 제출되었지만 이재명 그 당대표의 이 테러 사건에 대한 어떤 주장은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국회의원 선거에 득표에 도움이 안 되니 낙선한 후보도 당선된 후보도 이재명 이 테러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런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재판 진행 중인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매주 목요일마다 모여서 재수사를 촉구하고 그리고 재판이 제대로 진행되라고 이렇게 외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살인 미수 사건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살해하려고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고 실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차례 실패한 것도 드러났습니다. 그러다 일월 이일 가덕 신공항의 그 부지에 방문한 이재명 대표의 생명을 노리고 테러를 자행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의 초동 조치는 완전히 상식 밖이었습니다. 그리고 범죄를 감추려고 하는, 그래서 모든 증거를 없애버리는 그런 그 처분이 없는 일도 저질렀습니다. 거기에는 국정원 관계자도 있었고 경찰 관계자도 있는 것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수사는 전혀 제대로 아무것도 밝히지 않은 그런 채로 재판에 지금 붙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의 결과가 어떠하든 김정, 김진성이가 어떤 법적 처벌을 받든 저는 수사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 재판 결과도 수용할 수 없다고 저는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든 재수사를 할 수밖에 없고 다시 되짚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되짚어지는 날까지 계속 관찰하고 감시하고 그리고 상황을 파악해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애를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도 나오는 여러 가지들을 그 취재하고 있는 그 기자들의 그 자료를 봐가면서 계속 문제 제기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비록 정치권에서는 호응이 없겠지만 분명히 재판이 끝나고 나면 양심적인 법률과 그리고 관계자들이 충분히 그 저는 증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진상이 제대로 규명될 때까지, 그리고 배후가 있다면 그 배후가 드러날 때까지 우리는 계속 어, 이재명 당대표의 이 부실한 수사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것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나라는 친범죄 정권, 범죄가 일어나면 범죄의 인권만, 범죄자의 인권만 소중하고 피해자부터 탈탈 터는 이런 이상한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데이트 폭력으로 사람이 죽어도 피해자 신상만 밝히고 가해자 범죄자의 신상은 숨기고, 대낮에 유력 정치인의 목에 칼을 찌른 암살 테러범 소속 정당은 선거 때문에 숨기고, 그 수사도 제대로 안 한 부산 경찰청장은 국회에 나와가지고 범죄가 중대하지 않아서 테러라는 말도 못 붙이겠고 당적도 못 밝히겠다 하는데, 어떻게 그게 범죄가 중대하지 않고 선거 때문에 못 밝히고 그런 말이 어떻게 나옵니까? 왜 범죄를 갖다가 제대로 원칙대로 밝히지 않아가지고 현진인지 뭔지 그 또 돌멩이 테러까지 어 일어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죄를 저질렀으면은 엄벌에 처해야 똑같은 범죄가 일어나지 않고 범죄 예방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음주운전이나 데이트 폭력이나 백주 대낮에 테러나 이런 범죄를 갖다가 별거 아닌 것처럼 범죄를 감싸, 감싸고 그 숨기고 하는 바람에 그 범죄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일본은 음주운전이 어느 날 갑자기 팍 줄었습니다. 왜? 처벌이 강화되니까 줄었습니다. 일벌백계, 권선징악, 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다음 죄를 못 저지르게, 같은 범죄가 일어나지 않게 엄벌해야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이상하고 타락한 이 대한민국 제대로 수사하고 의혹을, 의혹이 있으면 제대로 수사해가지고 의혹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를 흉기로 찌른 사건은 어, 무엇이 문제인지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런 불행한 사건이 반복된 것은 결국 총선이나 선거에서 본인들이 이익을 가지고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범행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범행 동기와 정치적 신념이 왜 중요하냐? 그건 그들이 공직선거법을 이용해서 권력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고 무언가를 덮고 싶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단지 이재명 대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적인 문제일 거라고 생각해서 이 이재명 살인미수의 사건은 범행 동기와 정치적 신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범행 동기와 정치적 신념은 수사를 통해 규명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김 씨의 변명문 또는 입장을 밝혔음에도 그의 동기와 의도는 검찰과 수사당국에 의해서 은폐되고 있습니다. 정치적 의도가 무엇인지, 배경이 무엇인지 그거부터 규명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김 씨 혼자 범행을 저질렀는지, 배후가 있었는지, 그 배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지만이 그들이 우리 정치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려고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범행의 경위와 사건 전말에 대해서는 지금 조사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초동 수사부터 제대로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제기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재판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 직전에 브이아이피들이 나타나고 갑자기 검찰이, 검찰이 재판 과정에서 검사의 내용이 달라지고 굉장히 부실수사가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 목격자 증거, 그리고 진술들을 통해서 진실을 규명해야 하는 검찰이, 경찰이 그러한 것들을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계속 여기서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선거의 자유를 침해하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재명 개인에 대한 피습이 아닌 것입니다. 일반적인 일반인들도 길거리에서 칼을 맞는다면 초동부터 수사를 제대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검찰이, 경찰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본도 지키지 않는 것을 일부러 하는, 안 하는 건지, 못해서 안 하는 건지, 무능해서 안 하는 것인지, 무엇이 문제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회에서 검찰개혁과 관련돼서 검찰청 해체와 공소청으로 전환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불가능하겠습니까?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분리를 결국 국회에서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러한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이 완전히 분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청을 해체하는 수준까지 지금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 관계자들이 계속 위에 사람 눈치만 본다고 해서 이런 부분들이 본인들의 조직을 위해서 과연 옳은 일인지 그것이 옳지 않은 길인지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의해서 어쩌면 검찰청이 폐지될지도 모르죠. 이 부분은 국민적 공감대가 얻어진다면 검찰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던 권력만으로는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깨달을 겁니다. 검찰의 집중된 권한에 대해서 민주적 통제와 부재를 지적하고 검찰이 수사와 기소 등을 제대로 하지 않고 편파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부작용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청 부서들이 검찰총장 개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사조직화되어 있는 것에 대한 굉장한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국민들이 국회를 통해서 법을 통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자기들 이익에 따라서 과잉수사, 부실수사, 자의적인 기소권 행사 등을 검찰권 남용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대표가 단지 대표일 뿐만 아니라 그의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개인이어도 검찰은 제대로 수사해야 합니다. 그보다 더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 민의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국가의 중대한 사안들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에 대해서 어, 법을, 아니 선거를, 공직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그들은 이러한 암살, 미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는 것만이, 배후를 밝히는 것만이 그들이 우리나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려고 했고 어떻게 국가의 권력을 장악하려고 했는지 나타날 겁니다. 이재명 대표를 흉기로 찌른 김모 씨의 재판 상황은 지금 살인 미수 혐의에 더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살해하려 한 목적뿐만 아니라 선거의 자유를 폭력으로 방해했다고 판단되어 추가 혐의가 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명문에 대해서도 범행 전에 작성한 변명문은 사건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데 공개에 대해서 여전히 검찰과 경찰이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경합 사건 같은 경우에는 여러 죄를 동시에 진행하는데 가장 무거운 벌로 형량이 처벌됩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를 암살 미수한 김모 씨는 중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한 실제적 진실 규명 작업이 제대로 되어야 합니다. 명백한 책임자 처벌이 필요합니다. 그 책임자는 검찰 그리고 경찰, 초동수사를 제대로 못한 기본부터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적 규명, 진실을 규명해야만이 그 진실에 접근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러한 사건이 벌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개인에 대한 암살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치적 상황에서 본인들의 권력을 계속 누리기 위한 배후 세력이 있습니다. 그 배후, 배후 세력이 경찰을 움직이고 검찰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길거리에서 죽어가는데 왜 죽었는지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 진실이 규명되지 못한다면 똑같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검찰은 본인들의 조직 이익만 누리지 말고 국민들이 더 이상 검찰이 권력을 집중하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조직의 이익만을 위해서 일하지 않는 그러한 조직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도 계속 요청할 것이고, 국회에서도 검찰 해체와 공소청을 주장하고 있는 만큼 제대로 수사하지 않는다면 국민적 공분은 더 쌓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제대로 수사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김민정 후보님의 어, 울분에 찬 그 격정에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걸? 예, <laughs> 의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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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견이었습니다. 예, 아, 너무 속 시원합니다. 뭐 이런 걸 다른 말로 빗대면 뭐 촌철살인이라는 말도 빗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그리고 맞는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뭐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 현재 검찰은 굉장히 자기들 스스로 진퇴양난에 빠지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위의 말을 듣자니 이 조직 자체가 흔들리고 앞으로 이 조직 자체가 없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불안감, 그리고 후배들에게 들어야 될, 평생 들어야 될 당신들 때문이야 라는 어떤 그 죄책감, 중압감이 있을 것이고, 위의 말을 듣지 않자니 음, 지금까지 누려왔던 여러 가지의 것들을 못 누리고 출세의 길을 하지 못하고 전관예우라는 그 이미 준비되어 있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과정 또한 사라질 것 같으니까 아마 지방, 부산지방검찰청의 수뇌부들도 여간 머리가 아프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지금까지의 상황을 이렇게 보면 뭐 일 심에서 크게 기대는 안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위의 말을 듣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까 의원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젠 검찰청이 아니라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서 기소청이라는 그런 불명예스러운 조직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그 로스쿨을 통해서 사법고시가 폐지가 됐죠. 로스쿨을 통해서 이 나라의 그 검사라는 직업을 선택하려고 하는 많은 있는 집안의 이 세들에게 앞으로 그 꿈과 영예는 사라진다라는 걸 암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경찰과 검찰에서 살인 미수범에게 그렇게 많은 특혜를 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검찰, 아, 경찰청 유치장 안에서 어떻게 변명문을 그렇게 차분한 글씨로 쓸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건 저는 제가 만약에 어, 어떤 뭐 그런 능력이 있는 직책에 있다면 필체를 감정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합니다. 과연 정말 그 범인 김진성이가 쓴 필체인지, 그리고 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이 사건 배후에 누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텐데, 제가 참고인 조사로 검사를, 아, 조사를 받으면서 요구했던 여러 가지들이 단 하나 이 사건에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냥 감추기 수사, 짜맞춘 기획수사대로 얼렁해서 빨리 김진성을 조금 살다가 내보내는 게 맞다. 왜냐하면 김진성의 변명문에, 가족에게 보낸 변명문에 어, 이 사건의 배후와 관련된, 그리고 이 사건을 자신에게 지시한, 그리고 뉴탐사에서 얘기했던 택시를 타자마자 어, 자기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이리로 가주세요라고 했던 그 문자 주소지를 보낸 범인에 대한 배후도 아직 검찰은 못 밝히고 있습니다. 그 배후가 드러날까 봐서 지금 검찰은 고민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 삼십일이 되면 이십이 대 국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십이 대 국회 의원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날입니다. 꼭 그렇게 해주십사 바랍니다만, 어, 지금 현재 산적해 있는 여러 가지 특검이나 법안들 빨리 처리하시고 가장 빠르게 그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이신 이재명대표의 살인미수에 대한 국정조사와 특검을 빨리 행하셔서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이십이 대 국회에서 빨리 이어받아서 이걸 마무리 짓고 해결하는 데 온 힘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집회는 이제 구호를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이재명대표의 살인미수 사건을 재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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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검찰은 이재명대표의 살인미수 사건을 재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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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으로 오늘의 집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회에 참석해 주신 네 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이것도 배터리 갖고 해야겠네요. 네, 예, 이거 배터리. 자, 과연 잘 됐을지. 엔드 누르고.